자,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, 한 변의 길이 이인 정사각형을 네 개로 쪼갠 다음에 어두운 부분을 잘라내고 남은 도형의 넓이를 티 원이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티 원에서 이 정사각형 두 개에서 다시 남은 또 사 등분해서 요, 요만큼 잘라내고 되겠어요? 근데 남은 정사각형 네 개에서 또 똑같이 잘라내고 이렇게 계속 잘라낼 때 이때에 이것들의 넓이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요. 자, 이거의 넓, 이 전체 넓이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죠? 전체 넓이를 구해라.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. 음, 전체에서요, 잘려나간 부분의 합을 구할까요? 잘려나간 부분 얼만큼 잘려나갔냐? 지금 요만큼 잘려나갔고 요만큼 잘려나갔죠. 되겠습니까? 두 번째는 얼만큼 잘라냈어요? 두 번째는 요거하고 요거, 요거 더하기 요거만큼 잘라냈죠. 그죠? 되겠습니까? 세 번째는요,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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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. 되겠어요? 그럼 잘려나간 것들 다 더해서 전체에서 빼면 이 주어진 부분의 넓이를 구-, 좀 하얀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아니면, 아니면 어떻게 풀 수도 있냐 하면 지금 보시면 그냥 남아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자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하면요, 요 넓이와 요 넓이 합을 초항으로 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요렇게 네 개 더한 거를 두 번째 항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여덟 개 요거를 세 번째 항으로 보-, 보서, 봐서 이것들의 합을 구하자는 얘기야. 되겠습니까? 그래서 뭐 둘 중에서 어느 방법을 써도 상관없는데 이거보다는 요거 구하는 게 쉽잖아, 그지? 아, 쉬운 걸로 가자. 그래서 자, 요거는 반지, 요 길이가 얼마야? 여기 사, 이였으니까 여기 일이다, 일. 그죠? 그럼 반지름의 길이 일인 원은 파이잖아. 그거에 지금 사분의 원이 두 개야. 사분의 파이가 두 개? 어, 이분의 파이다, 이분의 파이. 초항이 이분의 파이. 되겠습니까? 요거 두 개 더한 거. 그 다음에 공비는요. 자, 공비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 하면 첫 번째 선생님은 이 사각 전체 큰 사각형에서 사 등분해서 이 부채꼴을 만들었고, 두 번째는 요 사각형에서 사 등분해서 이렇게 부채꼴을 만들어 나간 거니까 길이비가 이 대 일이야, 그지? 음, 길이비가 이 대 일이니까 넓이비는 사 대 일, 즉 사분의 일이야. 되겠어요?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풀면 안타깝지만 틀려. 그지? <laughs> 틀려. 이렇게 풀면 안 돼. 자, 왜 틀렸냐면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, 파란색 두 개야, 그지? 빨간색 몇 개야? 네 개야, 그죠? 초록색 몇 개야? 여덟 개야, 그죠? 헉, 개수가 두 배씩 많아져.
되겠습니까? 넓이가 사분의 일 되는 대신에 개수가 두 배씩 나눠지니까 곱하기 이를 해줘서 공비가 예, 이분의 일이 돼야 돼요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요거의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이렇게 개수가 달라지는 것들은 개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